안녕하세요. 저는 여기 쌍봉댁 이숙이고요. 노래하는 탤런트 가수 민감한 여자, 민감한 여자, 그게 바로 나예요. 바로 나. 네, 탤런트 가수 이숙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중전마마 이상궁이 옵니다. 아. 한 번도 체크타임에 출연해서 소인의 무릎 관절을 체크하고 있사온데 가슴이 떨리옵니다.
또 이제 상궁 역할을 또 빼놓을 수가
그러면
어,
없잖아요.
예.
맞아요.
진짜 뭐 국내 최다 상궁 역할을 맡으신 것 같은데, 음. 근데 또 이 상궁 역할만의 또 고충이 있으시다고요? 음.
사극을 하다 보면은 큰 가체를 쓰잖아요.
네.
예, 큰 가체 쓰면서 이렇게 또 이렇게 읊조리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또 중전 얼굴을 똑바로 바라보질 못해요.
예, 그렇죠. 그렇죠. 네, 예.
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 사십오 도 각도에서 이렇게 좀 서서 중전마마 하고 이제 해야 되는데, 예.
어, 딱 나온다. 예. 여기 흐를, 흐, 흐를까봐.
어, 굉장히 예, 흐르고 나중에는 여기가 뭐 원형탈모도 생기고 목디스크도 생기고 굉장히 그 하여튼 호된 그 저기를 좀 치러야 돼요.
아, 어,
상궁 역할 아무나 또 쉽지 않습니다.
어,
근데 선생, 선배님이 지금 잠깐 일어나서 이렇게 중전마마 보여주셨는데 이 베테랑 상궁만의 독특한 또 톤이 있을 것 같아요.
네네네. 네, 제가 그냥 상궁 보통 상궁이 아니에요.
아,
사실
네.
네, 예, 보통 상, 아, 보통 상궁이 아니라고, 예.
제 자랑 같지만 <laughs> 제 자랑 같지만 예. 제가 이제 이렇게 목소리 톤이 좀 약간 좀 허스키하면서 좀 중저음이에요.
예.
맞아요.
예.
그러다 보니까 그 우리 강부자 그 언니께서 말씀하시기를
네.
예.
사십 년 전에 예, 이숙아 너는 상궁 중에서 좀 급이 있는데 너는 정말 엘리트 상궁이야.
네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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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<laughs> 그러면 제가 이제 그, 그 톤이 있어요.
그러니까 무게감이 좀 있어요. 예.
중전마마 이상궁이 옵니다.
아.
한 번도 체크타임에 출연해서 소인의 무릎 관절을 체크하고 있사온데 가슴이 떨리옵니다.
예, 아, 엘리트네요.
엘리트 상궁 같지 않아요?
진짜.
거기 엘리트 상궁 있느냐? 김상궁이옵니다.
저는 지금 딱 보니까 저하고 콤비 플레이 내시들하고 제가 딱 어울리잖아요. 근데 딱 우리 김국진 씨 보니까 김내시 했으면 좋겠어. 김내시.
오.
아니 내시 하면 얼마나, 아니
어, 또 속은 상남자신데.
잘 어울린다. 잘 어울려.
상궁 내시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?
잘 어울려. 잘 어울려.
어, 아유.
예.
닥치거라! 어디서 그렇게 막말을 하느냐?
아니 오늘 또 의상도 하필 초록계통으로 두 분 다 이렇게 입고 오셔가지고.
너는, 너도 닥치거라. 주리를 들어라. 예.
와.
강수지 씨가 이해한다면 저하고 콤비 플레이를 하고 싶습니다.
천부당 만부당. 네.
굉장히 건강하실 것 같은데 저희 체크타임
응.
예.
어떻게 나오신 건가요?
그러니까, 그러니까요.
어.
사실 네. 제가 평소 때 높은 하이힐 신발을 제가
예.
네, 네.
평생 신어요.
그러니까.
오. 지금 제 신발 한번 보실래요?
아, 그죠.
오, 오늘도
아,
이렇게 높이.
신으셨어요.
갑자기 왜 벗으세요? 예.
어머나,
아, 진짜로요?
아니
예.
아, 그렇군요.
보여주려고 이렇게 예, 제가 이렇게 신고 다니는데 무릎인들 어떻게 뭐 나만 하겠어요.
나만 하겠어요. 예, 그렇죠.
그래서 조금 무릎 관절이 조금 안 좋은데 그 왼쪽보다 오른쪽 관절이 조금 무릎이 약간 시큰시큰하면서 또 기분 나쁘게 왜 이렇게 약간 좀 삐걱거리기도 하고 또 계단 올라갈 때
예. 예. 네. 아, 그치.
네.
이렇게 옛날에는 그냥 착착착 걸었는데 지금은 여기 자꾸.
음.
그리고 또 그 진짜 이상한 게 날씨가 더워지면서 더 아픈 것 같아요.
오. 자, 여름철 관절의 비명에 귀 기울여라.
오.
야, 이게 관절은 겨울에 좀 더 아픈 줄 알고,
어, 흔히 추울 때 관절이 더 아픈 걸로 알고 있는데 여름에.
그렇죠. 겨울에, 겨울에 훨씬 더 괴로울 줄 알았는데, 이거
예, 음, 음.
그러네.
의외네요.
응.
네, 관절 통증은 겨울에만 겪는 것이 아닙니다. 이숙 씨가 더워지니까 더 아프다고 하셨죠.
네, 맞아요. <laughs>
네, 그게 사실은 당연한 반응입니다. 이 많은 관절염 환자들은 여름이 더 무섭다고 하시는데요. 실제로 한 통계를 보면 관절염의 한 종류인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병원을 찾은 환자는 겨울보다 여름에 더 많았습니다. 그리고 퇴행성 관절염도 여름에 더 악화가 되는데요. 여기에는 극심한 관절통을 유발시키는 숨겨진 복병이 있기 때문이에요.
이숙 씨는 요즘 이제 덥잖아요.
예.
어, 집에서 뭐 온도 조절을 어떤 식으로 하세요?
일단 에어컨 틀고
네.
네, 네.
선풍기도 또 틀어요.
어.
그래요? 두 개 다요?
집안에 더 서늘하게 하기
음.
어, 예.
위해서 어, 두 개를 틀어요. <laughs>
어.
오.
이게 이제 결국에는 여름철에 관절이 더 욱신대고 통증이 악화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그 에어컨의 찬바람 때문입니다.
네. 아.
네, 그 에어컨의 찬바람이 무릎 주변의 혈액순환을 방해를 하고
네.
아.
그렇기 때문에 무릎이 시리고 통증에 더 민감해져요.
네.
음.
또 무릎 안쪽에 압력을 높여가지고
네.
음.
염증이나 부종을 더 심하게 만들어서 관절염을 악화시킵니다.
음.
그러니까 시원하게 있으려다가 관절염이 악화가 되는 거죠.
그렇구나. 아하.
아니 이렇게 더운데 에어컨을 또 안 틀 수도 없잖아요.
맞아요.
그렇죠.
네, 그렇죠. 게다가 여름이 되면 이게 꿉꿉하잖아요.
예. 예, 예,
네.
이게 공기의 습도가 많다는
그렇죠.
네.
이야기거든요. 이렇게 습도가 높아지면 체내의 수분이 증발이 잘 안 되고 남게 돼서 관절의 부종과 통증을 야기를 시킵니다.
아유.
음.
그래서 더 아프게 만드는데요. 실제로 무릎 관절염 환자 중에 약 구십 퍼센트 정도는 장마철에 통증을 더 심하게 느끼는 것으로 조사가 됐습니다. 여름철에 관절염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
세상에.